저소음 키보드의 혁명, 소음 걱정 없는 포팩트 키보드 사용 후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포팩트 유선 저소음 노브 RGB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저소음 기능이 다르네. 기계식 느낌의 membrane 키보드인데도 소리가 거의 안 나서 밤에도 타이핑하기 good. RGB 백라이트가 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멋지게 사용할 수 있음. USB 타입 A to C 케이블로 연결해서 사용하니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쏙 듬. 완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앱코에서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무선이라서 책상이 깔끔해지고 membrane 키보드라 손목에 부담도 덜함. 블루 계열 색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데스크 셋업에 딱임. 키보드와 마우스 둘 다 일반형 사이즈라 손에 딱 맞아서 사용하기 편리해. 특히 한 세트로 구매할 수 있어서 가성비 짱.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크로셀 레트로 미니 접이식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디자인부터 레트로 감성 뿜뿜함. 접이식이라 휴대성도 짱이고 무선이라 깔끔한 사용 가능. 펜타그래프라 타건 소리도 조용하고 부드러워서 카페에서도 눈치 안 보이고 쓰기 딱 좋음. 전체 키 잠금 기능까지 있어서 실수 방지 완벽함. 디자인도 기능도 완벽해서 바로 사야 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